그보다 이렇게 커져버리는 겁니다. 이게 시각마술이에요. 사실은 똑같은 거예요. 요걸 이렇게 옮기면은 저 혼자 커지는 거예요. 요것도 이렇게 옮기면 저 혼자 커지는 거예요. 이렇게 하면 들통이 나잖아. 그러니까 막 흔들어야 돼. 그래야 바람을 잡는 거지. 그럼 여기다 놓으면 저 혼자 커지는 겁니다. 그래서 아까도 보셨지만 이 봉투는 내가 이거 하나 드리는 건데, 아, 요거 하나만 내가 더 보여드릴게요. 요거 빈병 깨는 거. 이거 제가 안 하다가 하니까 좀, 조금 좀 어색하네요, 오늘은. 내가 이걸 안 한 지가 한 십 년이 넘었습니다. 젓가락을 집어넣었어요. 어이 하면 이게 빵꾸가 나거든. 근데 요걸 한번 손바닥으로 한번 살짝 한번 쳐보세요.
하나, 둘, 어이! 어때? 아파요? 그러니까 이 친구한테 술 내기를 해야 돼. 야, 너 나보다 기운이 좋으니까 이걸로 때리든 이걸로 때리든 때려서 병 밑구녕이 빵꾸를 내면 내가 술 살게. 그러면 멍청한 친구분이 공짜 술 처먹으려고 이걸 때리거든. 천하장사 이 번 걸 아시죠? 이 번 걸 사춘형이 누구냐면 육 번 걸입니다. 이걸 힘으로 치면 큰일 납니다. 어이! 치면 이렇게 빵꾸가 나야 돼. 빵꾸 났지? 알면 쉬운데 모르니까 맨날 여러분이 속는 거야. 그래서 이 봉투를 내가 왜 드렸냐면 아까도 보셨죠?
어떤 거 드릴까? 이 중에 많다 생각하는 거 봐요. 내가 보기엔 이게 많은 것 같아. 그쵸? 그죠? 몇 번 얘기하는 거야? 천 원어치 같아가. 카드세요? 아, 안 되지, 여기. 긁을 데도 없는데.
하나 얼마 한다 그랬어요?
예?
가죽 얼마 한다 했어요?
육천 원이요.
하나에?
예. 많이 사시면 조금 싸게 해드리고, 오천 원 드리고.
그 가격 좀 줘, 아저씨.
좋은데, 제일 좋은데 시장에서 보니까 만 오천 원에 하면 어떻게 되지?
네.
만 오천 원에 육, 만 오천 원에 세 개 못 주죠?
세 개 사시게요?
만 오천 원에 세 개 주시나?
저는 이만 원씩 사, 사가지고 가세요. 네 개, 이만 원. 오천 원씩. 여기 또 해필이면 만 오천 원이에요?
네 개.
어머니. 무슨네. 네 개, 네 개, 네 개. 사진 찍는데, 그게 나도. 아저씨, 삼만 원 좀 받으세요.
시장에서 둘러보니까 여기가 물건이 제일 좋아요.
네.
물건이 제일 좋아서 왔어요.
네, 좋지요. 좋지.
하나에 육천 원. 드릴까요? 다 드려? 네.
자, 내가 조금 더 드렸네.